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새벽 강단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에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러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품격. 품격이라는 말은 사람된 바탕과 타고난 성품 또는 사물 따위에서 느껴지는 품위를 의미합니다. 즉, 그 사람의 위치에 맞는 언행과 마음가짐을 말합니다. 그래서 회사나 단체의 리더들에게는 그 위치에 맞는 품격을 지킬 수 있도록 품격 유지비라는 것을 지급하기도 합니다. 영화 타이타닉을 통해 우리는 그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연주자들은 마지막 연주 후 생존 방법을 찾아 떠납니다. 그때 한 바이올리니스트가 생존 가능성이 없음을 알고 연주자로서의 마지막 순간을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찬양을 연주하며 맞이합니다. 그러자 다른 연주자들도 함께 연주합니다. 그 장면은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선장은 선장실에 들어가 배의 키를 잡습니다. 배의 설계자는 틀린 시계를 바로 맞춰 놓습니다. 노 부부는 끝까지 한 침대에서 함께 죽음을 맞이합니다. 엄마는 자녀들을 위해 평안의 기도를 드립니다. 이들 모두는 각자의 위치에 맞는 언행과 마음가짐으로 품격을 지킨 사람들입니다. 생의 마지막 순간에도 연주자답게, 선장답게, 설계자답게, 부부답게, 엄마답게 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그리스도인의 품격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때 세상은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품격은 무엇일까요? 지킬 것은 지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의 형식과 전통에 얽매여 결국 율법의 정신과 의미를 잊어버렸습니다. 결국 그들은 갖추어야 할 것과 오신 메시아를 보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교회를 세우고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베레아를 거쳐 헬라 문화의 중심지, 당시 최고의 학문과 철학, 예술로 유명한 아덴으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철학적이고 사변적인 논쟁으로 그들을 설득시키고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빌립보와 데살로니가 그리고 베레아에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던 것과는 달리 기대만큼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참패를 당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리스도인으로서 갖춰야 할 언행과 마음가짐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성령의 지혜와 권능입니다. 그는 아덴에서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함으로 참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린도 지역에서 전도할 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또한 말과 설득력이나 지혜의 말이 아닌 성령의 권능으로만 하겠다고 고백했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그냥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인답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품격입니다. 성령의 지혜와 권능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 시간 그리스도인의 품격을 갖추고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이 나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하옵소서. 언제나 성령 하나님을 나의 보좌의 왕으로 모시고 성령의 지혜와 권능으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지킬 것은 지킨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